지식재산과 세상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방구석 유튜버 김기환TV. 콘서트 티켓 때문에 애를 많이 먹었는데, 이 콘서트 티켓 관련해서 애를 많이 먹었었는데, 이 콘서트 티켓 관련해서 조금 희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연말에 여러분들이 콘서트 티켓팅을 하실 때 접속 전부터 대기자 몇천 명 이런 게 수두룩했잖아요. 그거 이제 많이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간간히 법이 개정되는 거, 공연법이 개정되고 이런 뉴스, 이런 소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3월에 공연법이 개정될 때 매크로라고 부르는 이제 자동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남의 티켓팅을 방해하고 티켓팅을 불법적으로 이제 유리하게 하는 거에 대해서 처벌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법이 발의되고 첫 처벌이 내려졌어요. 첫 처벌이 내려졌어요. 이게 이제 대대적으로도 지금 언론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연말 콘서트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연말 콘서트 티켓팅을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이 보면은 타이틀도 보면은 콘서트 티켓 한 장에 200만 원, 암표 팔아 1억 원까지 챙겼다. 그러니까 이 임영웅 가수가 어쨌든 현재 지금 공연하는 가수들 중에서 그 암표 관련된 키워드랑 가장 안타깝게도 엮이는 가수입니다. 젊은 가수들도 많잖아요. 젊은 가수들도 굉장히 많지만은 이 팬층이 상대적으로 임영웅 가수가 좀 연령대가 높아요. 그러다 보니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티켓팅에 불리하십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지만 인터파크 티켓팅 사이트의 이 UI라든지 화면 구상이라든지 앱상에서의 화면 구성이라든지 이것 자체도 불리한 감이 굉장히 많고, 실제로 인터파크 티켓팅의 결과를 봤을 때 실제로 그 가시는 분들, 공연 보러 가시는 분들이 이제 연령대가 굉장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티켓팅 성공한 사람들 통계를 보면은 20대, 30대 남자, 여자가 절대적으로 많아요. 이거는 이제 뭔가 잘못됐다 라는 말씀도 드렸고, 인터파크 티켓이 아무리 1등하는 티켓팅 서비스 플랫폼이지만은 중장기적으로 이 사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사업 관점에서, 플랫폼 사업 관점에서도 UI 개선해야 된다. 시스템적으로 굉장히 업데이트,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라고 충고성 발언까지 제가 했었는데, 이제 법적으로 3월에 공연법이 수정이 되면서 그 매크로 프로그램으로 티켓팅 하시는 분들이 처벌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첫 요번에 단속이 있었어요. 첫 단속이 있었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그 임영웅 가수가 이제 좀 골치 아프고 시끄러운 것 중에 하나가 암표 거래가 <laughs> 1등 가수입니다. 불명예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임영웅 가수가 많은 관객, 많은 팬들도 동원하지만은 암표 거래 1등 가수라는 좋지 못한 이미지, 좋지 못한 꼬리표가 따라다녀요. 이거는 뭐 임영웅 가수하고 사실 상관이 없는 일이고, 임영웅 가수의 팬카페, 팬덤하고도 사실 상관없는 일이고, 그 암표상들의 먹잇감이 딱 되기 좋은 케이스죠. 이뿐만 아니라 많은 가수들이 연말에 콘서트 이제 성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암표 거래로 굉장히 곤혹을 치르고 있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도 이제 연말에 콘서트 가셔야 되는데 티켓팅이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티켓 알바, 암표는 사기 싫고, 그러니까 그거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티켓 알바, 티켓팅 알바를 쓰는데, 티켓팅 알바들도 이 뜯어놓고 보면은 정말 공정하게 정정당당하게 티켓팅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매크로 프로그램을 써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불법입니다. 불법이고, 이 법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좀 연속성 있게 좀 드리자고 하면은, 이게 뭐 200만 원까지 암표 올라갔던 거는 사실 그 이제 내용을 보면은 뭐 임영웅 가수 콘서트는 그 정도는 아니고 100만 원을 초과한 케이스는 안 보이고, 임영웅 가수 콘서트는 뭐 그래도 한 60만 원, 70만 원, 뭐 요 정도 선에서까지 가격이 올라갔던 것 같고, 변우석이라는 이분 팬미팅 콘서트도 아니고 팬미팅 티켓이 235만 원. 어처구니가 없어요. 야, 235만 원. 그러니까 팬 입장에서 돈이 많고 여유가 있으면 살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중간에 이제 이득을 취하는 사람이, 얍삽하게 이득을 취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고, 제가 최근에 이제 제 방송이라든지 부정경쟁방지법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 인터파크 티켓팅이 정상적으로 가실 분들한테 티켓을 걸고 장사를 하는 거를 어쨌든 중간에 누군가가 껴서 방해를 하고 일반 고객들에게 이 암표를 여기다가 자기가 이제 그만큼 뻥튀기 해서 중간에 남겨먹고 파는 요 과정이 영업 방해의 성격도 강하기 때문에 무임승차죠. 일종의 그 매크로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큰 틀에서는 부정경쟁방지법에 위배됩니다. 그래서 이제 공연법이 3월에 이제 개편이 되는데, 요게 재밌는 게 일반적인 이제 민법상에서는 요런 불법이나 요런 피해를 받았다. 그럼 인터파크 티켓에서 특정인들을 추정해서, 아니 티켓팅 성공한 사람들을 추정해서 이제 그 비정상적인 트래픽이라든지 이런 데이터가 이제 보일 거니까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고소 고발을 보통 일반적인 민법에서는 해야죠. 해야죠. 근데 이 법의 특징은 고소 고발자가 없더라도 이제 행정법상 이거 어겼다. 그러니까 고소 고발하는 사람이 없더라도 우리가 이제 도로교통법 같은 거 어기면은 벌금 내야 되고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것처럼 이 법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소 고발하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알바 대행으로든 돈을 받고 암표를 팔기 위해서 매크로를 돌려서 티켓을 이렇게 끊어서 팔았다. 다 이제 잡힙니다. 요번에 대대적인 단속이 있었고 어떤 사람은 이 <laughs> 암표 거래만 해가지고 1억을 챙겼대요. 불법 수익이 1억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말 이러면 안 된다라고 많은 얘기를 하는데 회사에서도 그렇고 이제 꼼수를 가끔씩 부리는 사람들인데 꼼수에 발목 잡힌다. 네 실력도 아니고 모든 것을 망친다. 주변 환경도 그렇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불법 수익으로 1억을 번 사람이 있어요. 1억이라는 돈이 보통 돈이 아니고 굉장히 큰 돈이고 1억을 이렇게 누군가가 매크로 돌려가지고 벌었다. 이게 입소문이 났다. 그 노하우가 퍼져나갔다. 정말 심하게 이게 법적으로 단속이라든지 제재를 가하지 않으면은 나쁘게 표현하면 그거를 돈 주고 또 배우러 오는 사람이 있고 그걸로 돈을 벌겠다는 사람들이 줄 설 겁니다. 그러면 진짜 연말에 콘서트를 가야 되고 티켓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 자리가 더더욱 없어지게 됩니다. 암표를 안 살 수 없는, 구조적으로 냅뒀다가는 최악의 상황, 암표를 안 사고는 콘서트장에 갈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잘했다. 예. 굉장히 잘한 법이고 뭐 3월에 제정되고 나서 좀 더 빨리 했으면은 좋지 않았겠나 싶긴 한데 아무래도 준비 기간도 있고 그다음 시기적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 11월부터 그 콘서트 엔터테인먼트사 최고의 이제 수익원인 이 콘서트를 위한 티켓팅이 시작이 될 건데 11월에 이제 시작이 될 건데 그때 암표상들이 이제 몸살이도록 함부로 이랬다가는 이제 큰일 날 수 있다는 걸 본보기 삼아서 지금 언론사에서도 뿌리는 것 같고 한두 명 단속한 게 아닙니다. 굉장히 많이 단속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불법 이 암표 거래하셔도 안 되고 그 티켓팅 알바 서비스 하는 사이트나 이런 것도 되게 많습니다만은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매크로를 대부분 쓰고 있기 때문에 불법 행위예요. 그것도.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걸 하는 순간 그 사람들도 신고 대상자가 없더라도 얼마든지 처벌받을 수 있는 사람이고 그 불법 행위하는 그 알바생을 써서 티켓팅을 하셨다 그러면은 나중에 여러분들도 본의 아니게 불이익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불법적인 거래하고는 엮이시지 마시고 이런 단속이라든지 법이 강화돼서 이제 작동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앞전에 뭐 팬미팅이라든지 콘서트 티켓팅 할 때 애로사항이 있으셨던 것보다는 많이 개선이 될 거다. 연말에 확실히 체감하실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개선이 되지 않겠나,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김기환TV 멤버십에 가입하여 발명가 지식재산 대중화에 함께하여 주십시오.